십 분 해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위원장님, 좀 앞에 좀 나와주세요. 안치경 위원장님. 그리고 우리, 우리 저, 민 회장님, 민 부회장님, 민상훈 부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우선 제가 동반성장위원장님한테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한국외식업중앙회가 음식점업에 대한 적합, 적합업종 공고를 하기로 저, 저 접수를 했고, 그래서 지금 공고가 된 상태죠. 접수가 된 상태죠. 그래서 이걸 보면 신규 대기업은 진입을 자제해달라, 또 기존 대기업은 확장을 자제해달라, 이런 권고예요. 그죠? 그런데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복합 다중시설, 역세권, 신도시, 신상권 지역에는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위원장님 생각에는 이게 지금 공고 진입 자제, 확장 자제라고 생각하십니까?
에, 역세권과
아니, 상식적 빨리 대답하세요. 이게 지금 진입 자제, 확장 자제라고 생각하세요? 자, 복합 다중시설, 역세권, 신도시, 신상권 지역에 출점이 가능하고, 이게 지금 대기업이 진입하지 말라고 공고하신 겁니까?
에, 자재의 성격이 예, 예.
지금 판교에 현대백화점이 기존의 백화점보다 한 열 배 큰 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축구장 두 배만한 식품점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가게들 다 지금 근조기 달고 있어요. 근조기 달고.
네.
예?
네.
동반성장위원회가 위원장님께서 정말로 동반성장을 위한다면, 그리고 재벌한테 백억을 받아서 전혀 의사결정에 아무런 영향 없이 했다면 상식적으로 이런, 이런 공고를 할 수 있겠습니까?
에, 지금까지 그와 같은 어, 내부 규정으로 운영이 됐는데 지금 이제 한식 뷔페가 예, 출점되고
아, 제 말씀에 답변을 하세요. 이게, 이게 지금 진입자재, 확장 자재인데, 복합 다중시설, 역세권, 신도시, 신상권 지역 빼면 어디다, 어디다 하라는 겁니까, 그러면?
네. 에, 그 점에 대해서는 더 치밀하게 검토, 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이 이걸 이해하겠어요? 이걸 자제라고 이해하겠습니까, 국민이? 들어가 주세요.
예, 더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회장님, 지금 외식업, 외식업 중앙회 부회장이시죠?
네.
네.
전국의 사십이만 회원과 삼백만 외식업계 권익을 대변하고 계신데, 네.
네.
요새 한식 뷔페가, 대기업들이 지금 한식 뷔페가 엄청나게 늘어났죠?
네, 전국에 팔십삼 개가 생겼습니다.
전국의 팔십 개가 복합 다중시설, 역세권, 신도시, 신상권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좋은 자리에 다 매장.
돈이 있으니까 그걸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기 건물에는 또 들어갈 수 있고요.
네. 네.
도대체 다, 거기에 그거 다 빼면 갈 데가 없어요.
네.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이?
네. 지금 여기 와서 알았습니다만 대기업에서 백억씩 받고 중소기업에서 십억을 받았다고 그러는데 우리 외식인들은 전년도하고 올해 그 정말 그 외식업주들이 초토화가 됐습니다. 십팔만 업소가 폐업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대기업의 이 그 동방성장위원회에서 제가 직접 가서 협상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건 법이 아니고 권고사항입니다. 그래서 빠져나갈 군역이 너무 많습니다. 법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고, 이 소상공인들이 그 음식점 주인들이 다른 건 다 이해할 수 있는데 한식 뷔페를 한다는 것 기업 윤리가 잘못된 분들입니다. 기업 윤리가 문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청장님. 중기청장으로서 한 말씀 하세요. 이게 뭡니까 도대체? 네?
예.
창업하라고 부추기고 돈 대주고 영업할 수 있는 땅을 만들어줘야죠. 네? 영업할 수 있는 땅을 안 만들어주고 자꾸 창업 부추기면 다 망하라는 얘기밖에 더 되겠습니까? 중기청장님 한 말씀 하세요.
예, 자영업하고 소상공인 문제는 저희가 그 문제는 저희가 그동안 있는 법만으로는 막는데 지금 한계가 있어가지고 이런 점인데, 저는, 저는 추가적인 어, 뭐 강제력을 동원하는지 않으면은 이 문제는 계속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 문제는 좀 의원님들께서 좀 계속, 예, 관심을 주시랍니다.
대안을 내셔야죠. 청장님께서 중, 중소기업, 자영업을 대변하고 계시면 음식업을 지금 요식업을 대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럼 대안을 내셔야죠. 대안을. 중기청 뭐하고 계십니까 지금 중기청은?
제가 한 가지 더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말씀하세요.
저희 외식업이 전국에 사십이만 회원을 거느리고 오십팔만 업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기청에서 어떻게 했느냐? 우리가 소상공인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중소기업이냐 대기업이냐? 소상공인도 우리가 단체에 가입도 못하게 합니다. 이런 진입장벽을 규제를 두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원욱 의원님께서 지적을 하셨습니다마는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법 그거 다시 고쳐주시고 또 거기에 지원한 돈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느냐? 과연 이 나라가 우리 어려운 소상공인들을 위하여 법을 만들었느냐? 이걸 좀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백재현 의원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